안녕하세요. 디맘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요, 실무에서 배경 디자인에 활용하기 좋을 자, 이미지로 보케 효과 적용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자, 포토샵에서 이렇게 이미지 하나 띄워주시고요. 자, layer 보시면 지금 배경 layer로 되어 있어요. 자, 오른쪽 마우스 눌러서 Convert to Smart Object로 이제 변환해 주실게요. 자, 그리고 필터를 눌러주신 다음에 Blur 갤러리를 보시면 Field Blur라고 있어요. 자, 요걸 선택을 해주시고요. 자, 이렇게 선택하시면 오른편에 옵션이 뜨는데요. 자, effect 부분부터 이제 보실게요. 자, light bokeh. 자, 보케라고 이제 써져 있는데, 자, 이게 뭐냐면 사진 찍을 때 그 포커스가 안 맞으면 약간 흐릿하게 보이잖아요. 자, 그걸 보케라고 하거든요. 그런 표현을 할 수 있는 옵션이에요. 자, 지금 light bokeh가 영으로 되어 있는데 슬라이더를 이제 위쪽으로 좀 올려볼게요. 자, 그러면 이제 조금씩 이제 화면에 자, 이렇게 이제 흐릿하게 빛이 표현되는 걸 확인하실 수 있어요. 자, 이제 그리고 나서 자, 위쪽 Field Blur를 보시면 자, blur 부분의 사이즈를 변경하실 수가 있는데요. 자, 슬라이더를 제가 또 오른쪽으로 이동을 해볼게요. 자, 그러면 자, 이런 보케 효과가 금방 완성이 되겠습니다. 자, 밑에 자, 보케 컬러가 있어요. 자, 지금은 이제 채도가 좀 낮은 편인데요. 자, 슬라이더를 또 오른쪽으로 이렇게 이동을 해주시면 약간 이제 컬러감이 이제 살아나는 거 확인하실 수 있죠. 자, 밑에 자, light range는 왼쪽 방향으로 움직여 보시면 전체적으로 이제 밝아지는 걸 확인하실 수 있어요. 자, 이렇게 해서 자, 이미지의 보케 효과를 금방 적용하실 수 있겠습니다. 자, 다 되셨다면 상단에 오케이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하시고 나서 어, 내가 수정을 하고 싶다라고 하시면 자, 스마트 필터를 사용했기 때문에 여기에 자, 어떤 필터를 적용했는지 내역이 보이고요. 자, 더블 클릭을 하시고 자, 다시 원하는 값으로 이제 적용을 해서 수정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케이 또 눌러볼게요. 자, 보케 효과 굉장히 간단하죠. 자, 여러분들도 가지고 계신 이미지 이제 활용해서 만들어 보실게요. 자, 이렇게 해서 이번 시간에는 자, 포토샵으로 보케 효과 주는 방법 알아보셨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